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은 요한복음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음, 본래는 일 장 전체의 내용인데요. 어, 삼십사 절까지 내용인데, 예, 오늘은 줄여서 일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을 읽고 그 전반적인 은혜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빛이 돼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 그가 증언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언하러 온 자라. 아멘. 예, 읽으면서 <coughs> 요한이 한 말이 참 새롭게 다가오네요. 어, 그가 증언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 저와 여러분들도 어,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믿었으면 좋겠다, 빛으로 인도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을 강렬하게 갖습니다. 아, 잊을만 하면 등장하는 뉴스가 있는데요. 다름 아닌 짝퉁 명품에 관한 소식입니다. 아, 뭐 관심이 있는 분들은 그렇게 에, 아, 그런 일이 있겠구나 생각하는데, 우리 같은 짝퉁 뭐 명품이 관심이 없는 사람들은 뭐 저게 별일인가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기는 해요. 그런데 에, 참 아무래도 그래도 어, 이게 뉴스거리가 될 정도면 음, 어, 좀 흔한 뭐 그 평범한 일은 아닌 것 같아요. 여하튼 지난주에도 짝퉁 명품을 팔아가지고 어, 그 일당들은 백육십오억을 벌었다고 해요. 그 범죄 수익금으로 호화 생활을 하고 또 아파트도 사고 뭐 호텔도 사고 막 그랬다고는 하는데, 에, 그 소식을 접하면서 위조 상품이 칠만 칠천여 개를 온라인 상품몰에 팔았어요. 그러니까 그 어, 위조 일당들도 문제지만 또 산 사람이 있기 때문에 또 팔릴 것을 생각하고 어, 중국에 밀수해가 중국으로부터 밀수품을 들여와서 판 것이겠죠.
어, 이렇게 쇼핑몰에 판매한 혐의를 받고 있는데 이분들이 정품으로 따지면은 무려 시가가 천이백억 상당이라고 해요. 그게 정품이었다고 하면, 예, 요즘 우리나라도 이 명품, 짝퉁 명품 문제가 있긴 합니다만 또, 어, 이 가짜 종교 때문에 예, 종교 유착을 해가지고 또 여러 가지 구설수에 오른 가짜 종교도 우리에게 뉴스거리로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이런 짝퉁 일당들과 이단 사이비들이 나아가 그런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아, 참 이 종교까지도 우리에게 참 여러 가지로 어려움을 가져다 주고 있는데요. 아, 그런 사람들의 일, 그 공통점이 있더라고요. 보면은 명, 가, 짝퉁 명품을 파는 일당들이나 가짜 사이비 종교 사람들이나 또, 어, 정통 종교라고 하지만 이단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그런 사람들의 공통점이 있는데, 그걸 보면은 최측근들만 또는 일당과 교주들만 어마어마한 돈을 가지고 또 착취하고 호화로운 생활을 하고 자신을 범접할 수 없는 존재로 만드는 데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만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이런 혼탁한 시대에 짝퉁이 명품 행세를 하고 가짜가 진짜로 둔갑한 시대를 살고 있는 시대가 저와 여러분의 시대예요. 어, 그것은 바로 어, 그러한 상황에서 오늘 어, 그 세관의 관계자가 한 말이 인상 깊게 남습니다. 어떤 말을 했냐면 그 짝퉁 명품에 대해서 바로 엄정하게 에, 대응할 것입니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도 짝퉁에 대해서, 이단에 대해서, 가짜 종교에 대해서, 가짜 복음에 대해서 엄정하게 대응하지 않으면 우리도 속을 수 있고 우리도 어, 또 어, 불행하게 손해를 감수하게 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면에서 오늘 이 저가 생각할 때는 요한복음은 구약, 신약의 창세기 같아요. 왜냐하면은 창세기가 하나님에 대해서 소개하는 것처럼 요한복음도 예수님에 대해서 소개하는데 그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과 비슷한, 하나님과 동일한 분으로 소개하고 있는데 오늘 그 시작을 요한복음을 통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다른 주제를 선정할 수 있겠습니다만 저는 이 세례 요한과 이 저자인 요한에 대해서 이 사람의 공통점이 증언자라고 하는 면에서 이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가 요한복음의 목적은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에 말하고 있는 것처럼 세례 요한이나 또 사도 요한이나 공통적으로 자신의 증언을 통해서 누구를 소개하려고 하냐면 예수님에 대해서 소개하려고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에 이 기록의 목적이 있는데 뭐라고 말하냐면 이렇게 말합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다.
그러니까 이 요한복음의 기록 목적은, 성경의 목적은 그냥 예수님을 소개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 예수님을 소개받아서 믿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는 것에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목적에 부합하게 오늘 이 두 증언자, 첫 번째는 이 요한복음의 기록자인 사도 요한, 제자 요한이라고 하죠. 예수님께서 부르신 열두 명 중에 한 사람의 증언을 통해서 우리가 믿어야 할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를 살펴보고, 또 한 사람, 그 중에 또 세례 요한, 하나님으로부터 사랑받고 사람들로부터 신뢰받았던 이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누구로 소개하는지를 살펴보고 함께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두 사람은, 이 두 증언자는요, 요한복음의 목적에 맞게 그 예수님을 소개하는 사람인데요. 이 두 사람의 이름이 공교롭게도 같아요. 어떻게 보면 흔한 이름이기도 한데 또 한편으로는 이 요한이라고 하는 사람이 전하는 이 공통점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요한의 이름이라고, 요한의 이름의 뜻은 구약 성경의 히브리어로는 요하난이라고 하는 이름에서 유래한 이름이에요. 그러면 요하난이라고 하는 이 히브리어 이름이 이제 요한이라고 하는 신약 시대의 이름으로 바뀌었는데 그 이름의 뜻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은 자비로우시다, 또 주님은 은혜로우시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자비롭고 은혜롭다고 하는 이름의 뜻을 가진 이 두 요한이 오늘 예수님을 소개하는데, 그 첫 번째 사람은 바로 이 요한복음의 기록자이기도 하고 또 요한 일서, 이서, 삼서의 기록자이기도 하고 또 요한계시록을 기록한 이 사도 요한이에요. 이 사람이 오늘 첫 번째로 예수님을 누구로 소개하느냐? 예수님은 바로 태초로부터 어, 말씀으로부터 계신, 말씀으로 계신 창조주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도 요한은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 한 사람이고요. 또 예수님으로부터 가장 사랑을 받, 받았던 사람이에요. 어, 예수님 베드로 같은 경우는 어, 뭐 예와 법도를 알아서 그랬는지 모르지만 앞장서서 따라간 사람이기지만 하지만 그러나 예수님의 품에 기대어 보지는 못했던 사람이에요. 그러나 사, 오늘 이 사도 요한은 예수님의 최후의 만찬 때 예수님의 비스듬히 예수님의 품에 의지해서 말했던 사람이 바로 사도 요한이에요. 그 정도로 예수님의 사랑을 받았던 사람이 바로 사도 요한인데요. 이 사도 요한이 예수님을 뭐라고 소개하느냐? 예수님은 태초에 말씀으로 계신 하나님이시로 하나님이시고 그분이 육신이 되어서 우리에게 오셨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게 바로 진리이고 복음인 것을 말씀을 합니다. 이 요한의 증언에는요, 예수님이 어떠한 분인지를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어, 다시 말해서 예수님, 사도 요한이 예수님으로부터 가장 사랑을 받았던 것처럼 예수님이야말로 태초로부터 갑자기 생겨난 것이 아니라 태초, 세상이 시간의 흐름이 시작되기 전에 하나님이신 그분과 함께 계셨고 그분이 말씀으로 계셨는데 오늘날 그 말씀이 육신화, 육화되어서 우리 가운데 예수로 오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십팔 절에 읽긴 않았습니다만 보면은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그 예수님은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말씀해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예수님은 누구보다도 하나님의 품속에 있었던, 그리고 그분으로부터 나오신 사랑받으신 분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것이 중요한 이유는요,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전해 듣는, 전해 전하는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알게 되는데, 오늘 그 최초의 진술자인 요한이라고 하는 사람이, 사도 요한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 전한 이 진리를 우리는 붙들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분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예수님은 태초로부터 계신 하나님과 동등된 분이시고 그분이 말씀으로 이 땅에 육신화되어서 예수님으로 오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증언을 우리가 따라 믿어야 하고, 이 믿음을 가질 때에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참된 기쁨과 생명이 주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증언자 세례자인 이 세례 요한이 소개하는 예수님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사람은 예수님의 가장 사랑을 받은 예수님의 열두 명 중에 한 명이었던 제자인데, 오늘 이 세례 요한은 조금 더 다른 사람이에요. 어떤 사람이냐면 친척 관계에 있는 엄마 마리아, 육신 엄마 마리아와 엘리사벳이라고 하는 그 엄마와 그 이모의 관계 속에 나오는 그 자녀가 바로 세례 요한이에요. 근데 이 세례 요한은 어떤 사람이냐면 아, 이 선지자로서 광야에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했던 사람이 바로 세례 요한인데, 많은 사람들이 이 세례 요한에게 몰려들었어요. 이 태생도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어, 뭐 나주, 나올 수 없는 그런 임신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에 엘리자벳이라고 하는 엄마로부터 태어난 사람이기도 하지만 아버지가 제사장 출신이고 또 안나라고 하는 이, 어, 이 레위지파의 가문에서 태어난 사람인데, 아, 대단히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했던, 아주 하나님으로부터 사랑받고 사람들로부터 신뢰받았던 사람이 바로 세례 요한인데, 이 사람이 증언한 예수는 어떤 분이냐? 바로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이 지고 간다는 말은 세상 죄를 없애시려고 하신 분으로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렇게 소개합니다. 그러니까 이 두 사람의 증언을 합쳐보면은요, 아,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고 그분이 우리 땅 가운데 오셨는데 왜 오셨느냐? 우리의 죄를 없애시기 위해 오셨다는 것이에요. 이 증언이 바로 이 증언이 참된 진리고, 이 증언을 믿는 사람들에게, 모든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뿐만 아니라 영생이라고 하는 구원을 받는다라고 이 두 증언자가 공통적으로 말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증언자 세례 요한은요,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이렇게 소개를 합니다. 이것이 중요한 이유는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전하는데 성경에서 말하는 또 하나님이 인정할 만한 그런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말로 다른 각색에서 또 다른 자기의 생각으로 덧붙여서 이렇게 전하는 것에 대해서 오늘 두 증언자가 옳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복음이고 진리라고 하는 사실. 우리가 잘 아는 이 고린도전서 십오 장의 내용들을 보면 이렇게 부활장이라고도 하지만 이 사도 바울이 자기가 전해받은 복음이 무엇인지를 소개하는 데에 사도 바울도 자기가 생각하고 나름대로 각색해서 주장했던 그것을 설파한 것이 아니라 전해받은 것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너는 이것을 전해라라고 바울에게 가르쳐줬던 것을 그대로 전한 것인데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일 절에도 이렇게 말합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이는 너희가 받은 것이요 또 그 가운데 선 것이라. 너희가 만일 내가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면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으리라. 그러니까 이 복음 외에는 다른 데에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가 받은 것을 삼 절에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그러니까 사도 바울 자신도 자기가 공부해서 습득해서 복음을 전한 것이 아니라 자기가 받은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받은 것을 그대로 말하는 것이 오늘 예수님이고 또 그것을 믿을 때 우리에게는 생명과 구원이 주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앞서 이 참된 증언자 두 사람을 제가 소개한 이유가 있는데요. 요즘에 우리는 좀 관심 있게 봐야 될 두 증언자를 제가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할지 한번 나름대로 생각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두 사람이 있는데 한 사람은 한국에서 꽤나 유명한 개혁주의 설교자이고요. 그리고 신학자로 알려진 삼십 년의 목회 생활을 하신 지금은 원로 목사로 은퇴하신 분이세요. 이분이 최근에 이분의 영향력은 뭐 학자들이나 목사님들에게 정말 많은 영향을 주었어요. 근데 이분이 최근에 한 말이 있는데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나는 놀지 못한다. 평생 설교 하나가 내 사명인 줄을 알고 온 사람이다. 설교하지 말라고 하면 그냥 자살해버리겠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 말을 그 끝에 말만 들으면 좀 충격적이었어요. 왜냐하면 이분이 개혁주의 설교자이고 삼십 년 동안 목회자로 신학자로 살아온 분이에요. 근데 설교 못하게 하면 자살해버리겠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 맥락을 보면 아, 설교자의 사명이, 목회자의 사명이 설교에 있는 것은 알겠는데 그것을 못하게 한다고 하면은 자살해버리겠다 하면 그동안에 자살하면은 하나님의 생명이 하나님께 있는데 본인이 그냥 목숨을 끊어버리겠다고 하면은 아주 충격적인 일이잖아요. 물론 이런 맥락은 여러 가지 얘기가 있어요. 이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 설교에 목숨을 건 분이신 것만은 맞는, 우리가 순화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이 말로 인해서 그 자신의 말과 행동으로 인해서 아주 삼십 년의 이 금자탑이 다 아, 그냥 깨져버리게 되는 그런 상황에 놓여 있게 되었는데요. 이런 일이 밖으로 알려지다 보니 사람들이 설교자에 대해서, 이분에 대해서 안타까움을 표현합니다. 한 유명한 목사님은 이분에 대한 안타까움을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분이 그토록 소중하게 목숨보다 더 가볍게 여기고 있는 이 설교, 이 설교에 대해서 한 유명한 현재 목사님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설교에서 이분에 대한 이 매력이 없어지는 이유가 이렇게 말을 했어요. 이분의 안타까움은 설교자에 대한 배려가 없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자신은 의로워요. 증언자로서 대단한 위치에 있는데 듣는 사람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면 당신은 나, 당신들은 나보다 못한 사람들이야, 이렇게 생각하면서 설교를 한다는 거예요. 이 설교자에 대해서 청중에 대한 존중이 보이지 않다라는 안타까움을 표현했어요. 도전하고 깔아뭉개는 듯한, 그러면서 그 순간을 즐기는 듯한 느낌까지 받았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것은 어디서부터 이런 마음이 비롯되었느냐, 자기만이 설교자라고 하는 그러한 자신감으로부터 비롯되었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청중을 존중하지 않는 설교자가 텍스트를 존중할 리가 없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경외하기란 그래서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설교자를 볼 때에 저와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될 설교자도 연약한 도구에 불과한 사람인데 이 설교자를 예수님처럼 생각하다 보니까 이분이 뭔가 이 잘못을 행하게 되면은 거기에 따르는 이 그 실망감이라고 하는 것은 정말 말할 수 없다는 것이에요. 누가 봐도 이분은요, 포장지로 봐도는 국내에서는 최고예요. 근데 그분의 말과 행동이 실망감을 가져다 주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전혀 다른 상반된 사람이 있는데요. 나디아 볼즈웨버라고 하는 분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이분 한번 그림을 한번 보세요. 에, 저 책이 최근에 번역된 그 여자 목사라고 하는 책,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여자 목사 인정하는 교단이 있고 없는 교단이 있는데, 아, 우리나라에는 좀 생각해 볼 수 없는 그런 목사님이세요. 저분의 모양을, 가운데 모양은 저분의 외형을 보면은 아주 아, 대단한, 아, 대단한 분이에요. 온몸에 문신을 한 분이에요. 지금은 끊었지만 전에는 아주 뭐 담배를 입에 달고 다니시는 분, 뭐 중독에 가까울 정도로 약을 했던 분이에요. 그러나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이분이 이제 지금은 어떤 분이냐, 맨 오른쪽에 있는 분인데 소수자들을 위해서 공동체를 만들고 또 찾아가서 예배드리고 복음을 전하고 주께로 인도함을 이끌어내는 루터교회 목사예요. 이분이 원래 소속된 그 신앙의 배경을 보면은, 저는 안 권사님이 예전에 얘기하시다가 가끔 이런 말씀하셔서 어, 그리스도의 교회, 그리스도의 교회, 그래서 뭐 그런가 그리스도의 신학대학이라고 하는 교단에 파생된 그런 학교인 것만 알았는데 같은 교단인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저분의 어렸을 때 배경은 그리스도교회에 다녔던 그 배경을 가졌는데요. 미국에서 그리스도교회는 어떤 교회냐면은 아주 대단히 보수적이고 근본적인 교회예요. 뭐 예를 들면은 하지 말아야 될 게 너무 많아요. 술은 당연하고 빈정대고 비꼬는 말을 해서는 안 되고. 그러니까 권사님 한번 그게 맞는가 보세요. 권사님은 그, 그런 교회 오래 다니셨으니까. 흡연도 하지 말아야 되고 춤도 추지 말아야 되고 욕설은 뭐 말할 것도 없고 또 비신자와 연애도 하면 안 되고 남녀가 동시에 같은 수영장에 들어가서도 안 되는 교단이 바로 그리스도의 교회 교단이에요. 이런 교회에서 저분이 성장을 했어요. 근데 그런 교회에서 성장하다가 이분이 사회활동에도 관심을 갖고, 이, 저 원래 전직 직업이 뭐냐면 코미디언이 코미디언. 그 업소 같은 데 가서 술 먹는 사람들 앞에서 잘 웃겨가지고 팁도 받고 그렇게 생활했던 분이에요. 그러니까 신앙의 배경과 삶이 완전히 달라요. 자기 신앙의 배경은 그렇게 보수적이고 근본적인 그런 곳에서 생활했는데 삶의 모습은 전혀 다른 차원의 방탕함. 지금은 이분은 에, 변화되어서 훌륭한 목사님, 그리고 모든 이 매스컴이나 사람들이 주목하는 사람으로 이 어, 골즈웨버 목사님이 요즘에는 저렇게 세계적으로 어, 소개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이야기가 이분은 진리임을 경험해서 목사님으로 탈바꿈된 거예요. 물론 자신의 노력으로 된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극적으로 이렇게 회심한 사람이 한데, 그 이후로 그렇게 그분이 어떻게 사느냐, 아, 기독교 신앙에 대해서 열심으로 증언할 뿐만 아니라 아, 정말 자기 자신이 그렇게 되지 않았던 삶이 이렇게 변화된 걸 통해서 기독교적인 정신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을 증거하면서 이렇게 책도 쓰고 지금도 루터교 목사님으로 활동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느 날 에, 자시 이 나디아 볼주에버 목회 목사님에게 한 신학생이 와서 이렇게 물었다고 해요. 목사님, 목사님의 생활이 참 궁금해요. 그래서 이틀 동안 좀 따라다녀 보면 안 되겠습니까? 라고 부탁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래? 그래 봐라. 라고 했더니 이틀 동안 따라다닌 이후에 한 신학생의 고백이 이래, 내린 결론이 이랬다고 합니다. 세상에 목사님이 곧 목회고 목회가 곧 목사님이네요. 그러니까 제가 이 앞서 두 사람을 지금까지 소개했는데요. 한 분은 한국에서 내놓으라 할 만한 개혁주의 설교자이고 삼십 년 동안 목회했던 포장지로는 최고예요. 근사한 포장지를 가졌어요. 근데 이 볼주에버 목사님은 미국에 있지만 아주 겉보기에는 포장지로는 아주 하급이에요. 그러나 한 분은 자신의 노욕 때문에 지금 엄청난 지탄을 받고, 한 분은 포장지는 그럴싸하지 않지만 이분의 생각, 이분의 행동, 이분이 전하는 복음이 진리이다고 생각하면서 뭐 하는 사람들에게 호응받고 각광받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증언자는 성경에 증언자라고 하는 말을 다른 말로 하면 예언자, 히브리어로는 나비라고 하는 말이에요. 나비라고 하는 말, 예언자, 선지자라고 하는 말의 뜻은 무엇이냐면 자기가 임의대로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어, 자기가 하나님으로부터 부름받은 그대로 전하는 사람을 나비라고 말을 합니다. 다시 말해서 앞으로 다가올 일을 예언하는 사람이 그런 예언자, 증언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그에게 주신 말씀 그대로 선포하는 사람을 가리켜서 나비, 예언자, 목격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증언자는 앞으로 다가올 일을 미리 짐작하여 말하는 사람이 아니라 부르심을 받은 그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 바로 증언자예요. 그 사람들이 바로 누구였느냐? 오늘 사도 요한이고 세례자 요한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증언자, 목회자는 포장지에 불과한 거예요. 우리가 포장지 보고 그 물건을 샀다가는 실망할 때가 꽤나 있을 줄로 압니다. 마찬가지예요. 사람들도 마찬가지. 겉보기는 포장지는 좋은데 내용물이 그 포장지에 걸맞지 않는다고 하면은 우리는 실망하기 그지 없을 것입니다. 물론 포장지도 좋고 내용물도 좋으면 더 좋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기억해야 할 사실은 포장지가 좀 현찮더라도 그 사람이 그 말하는 그 내용이나 내용물이 좋다고 하면 오늘 사도 요한이나 또한 세례자 요한이 예수 그리스도를 오직 그 전한다고 하면 그것이 중요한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포장지에 현혹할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한때 탕자처럼 살다가 주님을 만나고 변화되어서 목사님의 아들이에요. 필리핀 선교사로 갔다가 아, 담임 목사님의 아들인데 거기서 현지인들을 전, 전도했어요. 그래가지고 예수님을 믿게 했는데 그 사람들에게 이 목사님이 한국으로 초청을 해가지고 아, 한국의 그 영어에 대한 열풍이 있잖아요. 그 필리핀 사람들은 본토 영어 본토 뭐 영국의 본토식은 아니지만 그래도 웬만한 영어를 하잖아요. 그 사람들을 데리고 와가지고 교회에서 캠프를 영어 캠프를 엽니다. 그리고 그 캠프를 청소년들을 모아가지고 캠프를 열면서 그 필리핀에서 온 영어 선생님들을 통해서 새벽부터 시작해가지고 밤 열두 시까지 막 십삼 박 십사 박 하면서 이렇게 영어를 가르치고 그 사람들을 한국 모든 곳에 이제 여행을 시켜준다고 하는 것으로 이렇게 이제 주고받는 그런 프로그램을 가졌어요. 근데 힘든 여정인데요. 누구도 그렇게 막 한 시, 시간을 소화해내기 어려운데 이상하게도 필리핀에서 온 이 여성을 비롯해 다른 선생님들이 버텨내는 거예요. 아니 일반 한국인도 버텨내기 그 강행군을 어쩌면 저렇게 잘 견뎌낼까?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 영어 선생님들이 우리나라의 그 박카스 D라고 하는 그 음료를 어떻게 오해를 했냐면 한국의 박카스 D에는 산삼이 들어있다라고 생각을 했다. 누군가 그렇게 말을 했대요. 그것을 믿고 힘들어도 힘들 때마다 박카스 D를 먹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박카스 D를 마시면 산삼이 자기 몸에 작용해서 자기가 그것을 버텨낼 수 있다라고 생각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요, 그 힘은 오래가지 못하고 코피가 터지기를 이틀 삼 일 후부터 생겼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 왜 이 저렴한 음료수 안에 정말 산삼이 들어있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생각했을까? 누군가 잘못된 것을 전해주었기 때문에. 그리고 그것은 잠깐 효과를 발휘할지는 못 있을 수 있겠지만 그러나 결과적으로는 그것이 다 탄로나고 드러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디아 볼즈웨버 목사님이 여자 목사라는 책에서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한번 그 내용이 혹시 없나 없을까요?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아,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나는 우주의 하나님이 우리가 생각하는 편협한 신이라고는 상상할 수 없다. 기독교의 상징체계 외에 무수한 방식으로 자신을 계시하지 않는 하나님도 상상할 수 없다. 하나님은 내가 이해하고 생각해 낼 만한 수준보다 더 크고 영리하고 신비로운 신이다. 우리가 생각할 때 하나님은 한 가지 포장지, 한 가지 방식의 사람으로만 이 예수님을 소개하는 그런 편협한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생각할 때 아, 이런 방식이어야지만이 된다라고 생각하는데 이런 사람에게서 이런 복음이 나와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생각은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하나님은 넓으세요.
하나님은 더 편협하지도 않고 또 우리가 상상한 것만큼 그 이상으로 하나님은 넓으시다. 오늘 성경은 우리가 증언자라고 말합니다. 단지 그냥 골, 골즈웨버 목사님 또는 어떤 한국의 유명한 목사님 또는 세례자 요한, 사도 요한만이 증언자라고 성경은 말하지 않아요. 성경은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을 가리켜서 우리는 택하신 족속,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라고 하면서 뭐라고 덧붙인, 덧붙이냐면은 어두운 데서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저와 여러분들을 자녀 삼으신 이유는 이 덕을 선전하게 하려고 하는, 선포하려고 하는 증언자로 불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유진 피터슨 목사님은 이 말을 가리켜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하나님을 위해 말하는 그분의 도구로 선택받았다라고 말을 했어요. 저와 여러분들은 증언자인데 어떤 증언자냐? 하나님을, 하나님을 위해 말하는 도구로 선택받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 포장지는 좀 어수룩하고 좀 허름할 수 있어요. 그러나 저와 여러분들이 전해 들은 그 복음, 예수님이 진리요 생명이라고 한다고 하면 그 말 그대로 우리가 믿고 따르고 그대로 증언하면 우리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들로 생명을 얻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포장지에 현혹되지 말고 여러분의 삶의 현실이 구차하고 좀 부족하더라도 그러나 내가 받은 내용물, 그 복음이 참된 진리이걸 믿고 우리 또한 그 진리 가운데 거할 뿐만 아니라 이 하나님 앞에 거룩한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는 도구로 기꺼이 사용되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